예전에 어렸을 때에 어머니를 따라 시장에 자주 갔습니다. 보통의 어머니들도 아마 다 그랬듯이 물건을 보고 그냥 바로 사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또 자세히 살펴보다가 그러다가 이제 흥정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깎아보고 저렇게 깎아보고 한참 이야기하다가 적당하지 않다 싶으면 사지 않고 그냥 두고 옵니다. 그렇게 만져놓고 이야기하다가 그냥 놓고 옵니다. 그러면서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옵니다. 그러다가 다른 데를 이제 쭉 둘러보다가 아까 이 본 것만한 이 물건이 없거나 또 그런 가격이 없다 하면 또다시 그 가게를 찾아 들어갑니다. 얼굴이 후끈거려 다시 못 갈 것 같은데 또 다시 찾아가죠. 그리고는 그 물건을 달라고 그러놓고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또 깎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차비라도 빼달라고. 어, 참 이 끈질긴 인내와 이 집념이었습니다. 존경스럽기까지 한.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니 나도 모르게 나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끈질기게 마치 흥정을 하듯이 집념을 가지고 달라붙어서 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라는 이 도시가 있었는데 너무 타락해버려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시죠. 보통 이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좀 강한 사람이 잘 세워주고 이 일으켜 세워줘야 하는 게 당연한 일인데, 이 소돔과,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연약한 사람 하나를 강한 사람들이 쭉 둘러서 작당을 해서 아주 완전히 빼앗고 엉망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불의한 곳이었고, 또 성적으로도 이 아주 타락해서 동성애나 또 근친상간 같은 것들이 다반사로 일어나는 그런 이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그 사회가 타락하고 너무나 죄가 크기 때문에 탄식하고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그 죄악을 더는 지켜볼 수 없어서 이제는 멸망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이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후에 먼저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칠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에게 숨김없이 말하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이 아브라함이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친밀한 관계에 있었다는 그런 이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어떻게 사람에게 알려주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에게 오늘 알려줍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에 있었고 또 하나님도 그를 신뢰하셨기 때문에 그 계획을 미리 알려주게 된 것이죠. 아담은, 아브라함은 이 소돔과 고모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래서 그 역사의 이 진행 방향을 미리 아는 그런 통찰력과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택하시면서 그에게 이런 복을 주십니다. 이 천하 만민의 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는 복의 근원, 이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죠. 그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실 때 아브라함이라는 그런 통로를 통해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도구를 통해서 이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모든 천하의 만민들이 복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이 아브라함에게 달려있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특권을 가졌습니까? 특권이죠. 여러분, 이 아브라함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오늘 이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에게 그 역사의 방향, 그 사람 사람들에게 앞으로의 흘러가야 할 방향, 그 미래의 모습까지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그런 통찰력을 주시는 것이죠. 영적인 안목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라가 혹은 개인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이나 친척이나 뭐 이웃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렇게 그렇게 흘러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렇게 살면은 반드시 그 영혼이 끝날 때는 멸망하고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압니다. 할렐루야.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사람을 놓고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이죠. 세계 여러 곳에 많은 선교사들이 흩어져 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선교사들이 뭐하러 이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또 낯설고 음식도 잘 맞지 않고 친구도 없는 그 곳에 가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선교사역을 하고 있겠습니까? 다 나름대로 성경을 읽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여러 나라가 있지만 유독 그 나라가 마음에 걸리고 부담이 걸리고 뜨거운 마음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이 땅에 또 한국이 모든 것을 다 또 제쳐놓고 선교사로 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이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또한 이 천하 만민을 향한 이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그렇게 삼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그래서 미리 때문에 알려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안타까운 마음도 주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이 멸망한다는 그 사실을 미리 알고 저 사람들이 다 죽게 된다니 이 안타까운 마음이 그 안에 생기고 이 생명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불같이 마음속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 안에 이 의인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 의인들도 같이 멸망해버리면 어떡하나라고 하는 이 안타까운 이 마음과 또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불타올랐던 것이죠. 게다가 소돔에는 이 자기 조카 롯과 그의 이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나올 때에 부모, 형제, 친척 다 버리고 혼자 떠나왔는데 유일하게 데리고 나온 피부지가 바로 이 조카 롯이었죠. 그런데 이 같이 멸망한다는 이 안타까운 이 마음이 그 가슴을 울렸고 이 조카의 이 생명을 구원하고자 하는 열정이 이렇게 불타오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보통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더 사랑이 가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더 구하고자 하는 이 열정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이 친구, 친척이나 가족이나 친구가 가까운 이 사람들이 멸망의 길을 갈 때 더 안타까운 이 마음을 우리가 품지 않습니까?
어떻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 가족을, 친척을, 친구를 포기해 볼 수가 있습니까? 뭐 언젠간 돌아오겠지 하면서 남의 일처럼 우리가 우리가 제쳐놓을 수 있겠습니까? 이 아브라함은 이 롯에 대해서 또 조카 롯에 대해서 더 불타는 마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죽어가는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절박한 심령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애절하게 또 부여잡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 소돔과 이 고모라의 이 롯 외에는 또한 아는 사람 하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을 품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이렇게 품고 기도하는 것, 다른 사람을 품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중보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중보기도입니다. 그들은 이 지금 자기들이 멸망할지도 모릅니다. 멸망할지 그럴지 잘 모릅니다. 또 이 자기들을 위해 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게 중보 기도입니다. 이게 중보 기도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드러나지 않게, 물론 또 알 수도 있지만 대부분 그 사람이 알든 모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사람을 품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대표해서 기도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의 이 대표자가, 대표 선수가 필요합니다. 항상 어느 공동체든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해서 기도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아는 우리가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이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각 세계의 여러 나라, 또 여러 백성들을 위해서, 또 선교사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가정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그들을 알지 못하지, 못해서 기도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알기 때문에, 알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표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이 기도의 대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대표자들입니다. 다 잠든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대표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에서 혹은 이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대표해서 기도하는 이 성도가 있을 때 우리의 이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 나라와 민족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일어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했고 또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 하시나이까. 또 이십오 절을 보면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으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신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정의를 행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의인과 악인을 똑같이 취급해버리면 의롭지도 공평하지도 않습니다. 저 많은 사람이 지금 죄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데 그 도시 가운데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그 의인 오십 명을 보시고 그 도시의 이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의인을 오십 명이 있으면 용서해달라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죠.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이 얼마나 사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숫자적으로 계산해 보면 의인 오십 명을 가지고 다른 이 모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달라, 이건 계산적으로 하면 뭔가 맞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뭐 일 대일로 어, 그 정도면 뭐 이해가 될 텐데 그게 아니죠. 근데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의인 오십 명이 있어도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해 주시리라 믿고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비는 수학적 계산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숫자로 따지지 않습니다. 이 자비로움은요, 소수의 그 의인을 보시고 많은 사람, 그 공동체를 다 용서하기도 하고 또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소수의 이 성도들, 소수의 이 의롭고 또 거룩하게 살아가는 이 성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 나라, 그 공동체, 그 민족 하나님께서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그 민족을 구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이 얼마나 이런 이 죄악되고 타락했는지 매스컴을 보고 또 뉴스를 보고 소식들을 들어보면 정말 이 소돔과 고모라를 방불케 하는 그런 이 죄악이 지금 현재도 이 땅에 일어나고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볼 때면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금방 일어날 것처럼 우리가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떨어져도 정말 이상하지 않을 만큼 얼마나 많은 이 죄악이 서슴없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길 가던 이 학생들을, 아무도 일면식이 없는 사람들을 그냥 찔러서 어, 살해하는 현장들, 또 가족 간에 이런 이 살해하는 현상들, 이런 우리가 죄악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로운 성도들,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 성도들을 보시고 또 참고 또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어쩌면 이 소수의 이 의인들이 또 그 많은 이 생명들을 구원하고 복음을 증거해 그들에게도 복을, 이 복이 미치리라는 기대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기다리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의인 오십 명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용서하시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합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마치 장사할 때 뭐 이렇게 흥정하듯이, 그렇죠? 계속해서 깎기 시작합니다. 사십오 명이면 어떻습니까? 사십 명이면, 삼십 명이면, 스무 명이면, 열 명이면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서도 조심스럽게, 그러나 담대하게 끈질기게 집념을 가지고 하나님께 달라붙어서 깎고 또 깎기를 여섯 번이나 깎아서 어찌, 어떻게 해서든지 생명을 구원하겠다는 이 열망을 가지고 마치 흥정하듯이 의인의 숫자를 하나하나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포기하지 않고 그럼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구원과 응답과 확신이 올 때까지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 물건을 살 때 뭐 오만 원짜리를 사면서 뭐 사만 오천 원에 사만 원에 계속 깎으면서 나중에는 만 원에 사겠다라고 하면 여러분, 파는 사람이 그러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당신한테 안 팔아 라고 하면서 아마 쫓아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어찌나 자비로우신 분이신지 이 아브라함이 뻔뻔하리만큼 끈질기게 매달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다 받아주시고 여섯 번이나 계속해서 깎아주시고 또 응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는 이렇게 끈질기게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끈질기게, 끈질기게 매달려야 합니다. 특별히 이 영혼을 구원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더 그렇습니다. 영혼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는 더 우리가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서 뭐 심심풀이로 잠깐 앉았다가 눈만 잠깐 이 감았다가 뜨는 그 정도로 해서는 이 생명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정성을 들여야 하고 노력과 수고가 있어야 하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꼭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한 생명을 사랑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서 우리가 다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이 생명을 살아가는 열망이 우리 안에 깊어질 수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한 생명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열망입니다. 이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 이 하나님의 소원과 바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런 사람들을 가슴에 품어야 되겠죠. 우리가 인간관계가 가까운 사람부터 이 그 생명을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먼저 다짐하고 그 관계에 있는 사람을 먼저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대상을 우리가 작정하고 그 마음에 이름을 마음에 새기고 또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결신할 때까지 정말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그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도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깎아주시고 또 깎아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저주받은 도시, 멸망받아 마땅할 그 소돔과 고모라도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기도하고 계속 매달렸을 때 하나님께서 깎아주시고 또 응답해 주셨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한 생명을 놓고 또 우리가 품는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충분히 하나님은 그 구원해 주실 만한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한 생명을 놓고 기도할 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천하 만민의 복의 근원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오늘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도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때로는 그 도구로 삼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려주시고 또 통찰력과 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또 죽어가는 생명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자 또 우리에게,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책임을 우리에게 동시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또 다짐하고 새기고 가까운 사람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시간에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그게 자녀들이 될 수가 있고 또 가까운 친척이 될 수가 있고 또 이웃이 될 수가 있고 내 친구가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마음은 한가운데 계속 품고 또 그들을 위해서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늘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기도할 때 그 생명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가 기도하는 그 한 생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인생 가운데 꼭 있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